안녕하세요. 아이티천국 코프로입니다. 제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아이폰이 켜지지 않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 건데요. 재시동 방법 삼십 초 안에 제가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잘 따라오세요. 아이폰 재시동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. 우측에 있는 영상 참고하시면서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. 보시는 대로 볼륨키 위쪽 한번, 아래쪽 한번, 그리고 전원 버튼을 꾹 눌러 줄 겁니다. 화면이 나오는 상황, 멈춰 있는 상황에서는 요런 화면이 나올 수 있고요. 그냥 안 켜진 상황이면 검은 화면인 상태에서 재시동 작업이 완료가 되면 이렇게 애플 로고가 뜰 거예요. 보이시죠? 그러면은 그때 손가락을 떼시면 됩니다. 이렇게 간단하게 재시동을 걸 수 있는 방법이고요. 이 방법을 통해서도 만약에 켜지지 않는다면 그때는 전원을 충전, 전원 충전 꼽아 놓으신 상태에서 한 번 더 시도해 보시고요. 그래도 안 켜질 경우에는 가까운 서비스 센터를 방문하셔야 합니다. 영상 보이시는 대로 이렇게 켜졌습니다. 자, 요 재시동 방법은 이렇게 켜져 있는 상황 또는 안 켜져 있는 상황 동일한 방법이고요. 화면이 간혹 터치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럴 때도 이 방법 동일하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. 한 번 더 제가 짚어드리면 재시동 방법이라 나와 있어요. 볼륨키 위로 한번, 아래로 한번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. 이때 빨리빨리 하실 필요 없어요. 그냥 한 번, 한 번 전원 버튼만 꾹. 대부분 요 꾹 누르는 과정에서 빨리 떼시기 때문에 재시동이 안 걸립니다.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. 보시는 바와 같이 애플 로고가 뜰 때까지 꾹 누르고 계시다가 애플 로고가 뜨면 그때 손을 떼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영상 한 번 더 나오죠. 위아래 전원 버튼 꾹 눌러 주시는 거예요. 굉장히 간단합니다. 이 방법을 모르셔서 센터로 방문하시는 분들이 최근 들어서 너무 많이 오시고 계시기 때문에 제가 한 번 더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. 간단하게 재시동 해 보시고요. 켜진다면 사용하세요. 이 방법은 아이패드에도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. 자, 아이폰을 재시동을 시도했는데 켜졌다. 그러면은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죠. 그치만 시도를 했는데도 안 켜졌다. 그러면은 가장 가까운 센터로 방문을 하셔야 됩니다. 안 켜지는 상황들에서 봤을 때 제품에 손상이 있다 없다, 손상 유무를 봐야 되고요. 손상이 있으면 당연히 비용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. 없으면 그 다음은 보증 유무를 봐야 됩니다. 보증이 있으면 무상으로 처리될 가능성이 있고요. 보증이 없으면 당연히 비용이 또 나올 수 있겠죠.
수리 같은 경우는 후면 수리 또는 제품 교체가 될 건데요. 어, 후면 수리 같은 경우에는 아이폰 십이, 십이 이후 모델에서 가능한 부분이고 십일 이하 모델은 교체밖에는 진행이 되지가 않습니다. 이 후면 수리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사용 중인 폰에서 정상 작동을 하고 있는 디스플레이 화면하고 후면 카메라 부품을 그대로 사용하는 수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을 좀 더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 볼 건데요. 재시동 작업, 그리고 켜지면은 쓰실 거고요. 안 켜지면 손상 유무를 볼 거예요. 손상이 있으면 당연히 비용이 나올 거예요. 손상이라 함은 깨지고 구부러지고 물 들어가고 요런 것들, 그런 손상들을 말하는 거고요. 만약에 손상 유무에서 손상이 없다, 없을 경우에는 보증을 체크할 거예요. 보증이 없으면, 다 끝났으면, 보증이 이미 만료됐으면 당연히 비용이 나올 거고요. 보증이 남아있으면 무상으로 처리 받으실 거예요. 기본적으로 제품들의 기본 아이폰, 아이폰 기준 설명드려요. 보증이 이 년이에요. 아이패드는 일 년입니다. 얘는 폰, 폰이고요. 얘는 패드입니다. 패드는 일 년, 폰은 이 년이에요. 간단하죠? 이렇게 해서 처리를 받으실 거고요. 중요한 부분, 손상 유무. 손상이 없으면 무상, 보증이 있으면 무상. 요거는 잘 참고하세요. 그리고 만약에 수리, 아까 말씀드린 후면 수리를 받으셔야 되는 경우에는요, 데이터 백업이 정말 중요합니다. 왜냐하면 메인보드 자체가 바뀌는 수리이기 때문에 백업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라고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. 자, 오늘은 추가적으로 최근에 많이 인입되고 있는 발열 관련과 cellular 관련 문제에 대해서 한 번 더 설명을 드려볼 건데요. 지금 발열과 cellular 문제는 진단상으로 저희가 정확하게 식별을 해내기가 사실상 좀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정확하게 진단해서 문제가 식별이 되면 당연히 그 부분에 대해서 수리 또는 교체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, 대부분 센터에 오셨을 경우에 진단에서도 결과가 정확하게 나오지가 않습니다. 우선 진단상으로 정상적으로 나오고, 그리고 실제 뭐 충전 테스트나 잠깐 뭐 인터넷 같은 거 테스트 해봤을 때 발열 또는 cellular 문제가 확인이 되지 않는다면 일반적으로는 초기화 진행이 먼저 선행이 돼야 합니다. 근데 중요한 건 초기화를 하게 되면 폰에 있는 모든 정보가 다 사라지기 때문에 그 전에 백업을 꼭 하셔야겠죠. 백업이 되어 있지 않다면 아예 저희가 진행을 해볼 수가 없어요. 백업을 한 이후에 요 초기화 작업을 받을 거고요. 초기화를 하고 나서 제품을 사용할 겁니다.
사용을 하는 데 있어서 한 번 더 기능 테스트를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. 그럼에도 동일한 증상들이 나타난다면은 센터에 재방문을 하셔야 돼요. 센터에 재방문을 하신 이후에 그 부분을 토대로 저희도 한 번 더 정확한 점검을 진행할 거고, 그 이후에 혹은 바로 교체가 되거나 또는 센터, 애플 센터죠. 애플 센터 쪽으로 문의를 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제가 근무하고 있는 지방 쪽에는 애플 센터가 없죠. 그러다 보니까 서울에 있는 스토어 방문하시는 것보다 조금 더 시간이 지연될 수는 있는데요. 어쨌든 최대한 도움을 받으시기 위해서는 이런 과정을 거쳐야 할 수 있습니다. 참고해 주세요. 어, 정말 제가 오랜만에 돌아와서 이것저것 많이 알려드리고 싶었지만 추후에 좀 더 많은 정보를 전달해 드릴 거고요. 지금 현직에 있는 입장에서 보다 정확한 정보로, 유익한 정보를 보다 쉽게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 계속해서 노력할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궁금하신 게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에 달아주시고요. 확인하는 대로 제가 바로바로 답변을 드릴 겁니다. 오늘도 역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